이 세상에서 흩어진 나그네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시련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본문에 여러 가지 시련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얼마나 힘든 것인지 성도라고 불리는 사람도 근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멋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에게는 시련이 없었을까요? 또 시련이 있을 때 아무 근심도 하지 않았을까요? 그들도 사람인데 어찌 시련이 없겠으며 그들도 사람인데 어찌 시련 당할 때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은 여러 가지 시련을 만날 때에 그 시련 때문에 근심하지만은 그 근심의 기간은 짧다는 것입니다. 시련이 없는 건 아니고 시련이 있는데 잠깐 근심하게 된다는 거예요. 성도들도. 그리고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오히려 크게 기뻐한다는 사실인데 이것이 바로 성도의 특권입니다. 어떻게 시련을 당하면서 기뻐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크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첫째로 시련을 통과하면서 금보다 귀한 믿음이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는 금을 귀하게 여깁니다. 그 금은 불로 정제해서 만듭니다. 그렇게 어렵고 힘든 과정을 통해서 얻는 것이 금입니다. 그런데 그 금도 없어질 것입니다. 잃어버릴 수도 있고 가치가 훼손될 수도 있고 가치가 하락할 때도 있습니다. 금도 크게 보고 길게 보면 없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금보다 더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 있으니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시련을 통과하면서 더욱 정제되고 순수해집니다. 그 믿음이 참된 것으로 증명되면 그 가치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둘째로 믿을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기 때문입니다. 아, 순수한 금보다 귀한 믿음의 가치가 많지만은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것 같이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보호하심을 입는다. 그 믿음을 매개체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바와 같습니다. 우리가 믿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셋째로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을 받고 존귀하게 여김을 받기 때문입니다. 장차 주님이 다시 이 땅 위에 임하실 때 그런 상을 받을 것입니다.
또 금보다 귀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 땅에서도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그런 상을 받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수로보니게 여인은 유대인이 아니고 수리아 페니키아 혈통을 가진 여인, 수리페니게 여인은 흉악하게 귀신 들린 딸 때문에 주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삶의 전면에 나타나시기 전까지는 많이 힘들었습니다. 마치 찬바람이 생생 부는 것 같았습니다. 주님이 겉으로 좀 외면하시는 것 같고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실 때도 있고, 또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해가지고 나는 아닌가 그런 생각할 때도 있고, 또 어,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이런 말은 오해하면 아, 정말 기분 나쁠 수도 있는 그런 말인데, 한마디로 주님이 전면에 나타나시기 전까지는 찬바람이 생생 부는 것 같았어요. 그러나 전, 주님이 전면에 나타나실 때가 있습니다. 나의 삶 속에 주님이 나타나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의 경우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칭찬해 주셨죠. 그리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고 사람들 앞에서 그 여인은 영광과 존귀를 얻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은 참믿음이었고 또 큰 믿음이었습니다. 또 한 인물이 있습니다. 중풍병으로 집에 몹시 누워서 몹시 괴로워하는 종을 위해, 자기가 아픈 것이 아니고 옛날에는 종을 물건 취급하던 시기인데, 근데 이 사람은 인격자고 우리 종의 아픔이 곧 자기 아픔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는 종을 위해서 예수님께 간청했던 백부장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사람들 앞에서 인정하시고 칭찬하셨습니다. 이 사람은 내가 말씀만 해도 낫는 아, 그런 천지 만물의 창조주인 걸 아는구나. 에, 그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종을 고쳐주셨죠. 야고보서에 보면은 참 믿음이 나옵니다. 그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참된 것으로 판명이 나면 주님이 칭찬하시고 우리는 존귀와 영광을 얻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양과 염소 비유를 보면 참 믿음의 사람들이 주님 앞에 설 때 주님께 어떤 말씀을 듣게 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껍데기 믿음, 또 부실한 믿음 아니고 순수한 정금 같은 그런 믿음을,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이 주님 앞에 설 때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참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로부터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 삶에 시련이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그날부터 시련은 없다. 그런 건 좀 이단적인 것이 많습니다. 성경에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에 인하여 그랬거든요. 시험을 믿는 사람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간이 길지 않고 잠깐 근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크게 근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련은 우리의 신앙 인격을 아름답게 따듬는 용광로와 같습니다. 그리고 그 용광로를 통해서 금을 정제하지만 그것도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언젠가 없어질 것인데, 그러나 이런 시련을 통해서 얻으신 순수한 믿음, 참 믿음은 금보다 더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은 시련을 통과하면서 정제되고 순수해집니다. 한 번 더 무릎 꿇고 눈물 흘리고 감사하고 또 엎드리고 그렇게 하면서 불순물 잡탱이 같은 것들은 다 사라지고 순금과 같이 그런 아름다운 성숙한 믿음으로 견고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련 자체는 힘들고 어려운 것이라도 그 시련을 통과하면서 믿음이 따듬어지니 성도는 시련 속에서도 크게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 있어서 시련은 그냥 시련이 아니라 믿음의 시련인 것입니다. 믿음의 시련은 금보다 귀한 믿음을 만들어내고 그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합니다. 그리고 의인은 하나님 나라에서 정금같이 빛날 것입니다. 의인은 죄를 한 번도 안 범한 사람, 그런 의미보다는 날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죄를 회개하고 주님의 공로를 힘입어서 율법으로 말미암은 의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의, 즉 예수님은 우리에게 거룩함과 의, 의로움과 구속함이 되셨느니라 라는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말하죠. 참 믿음의 사람을 말합니다. 의인은 하나님 나라에서 정금같이 빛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귀하게 쓰임받을 것입니다. 그러니 어찌 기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근심 서린 환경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